네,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아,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싼카 박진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잘 지냈습니다.
아, 지금 몇 년 만이시죠? 네.
네, 제가 또 이렇게 서류를 들고 왔지 않겠습니까? 네, 부산카에서 삼 년 전에 기아 모닝을 이백팔십 주고 구입해서 너무 잘 타다가 폐차 이슈가 있어서 이렇게 또 믿고 찾아뵙게 됐습니다.
아, 아. 네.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이거 봐도 될까요?
네. 네.
그 당시에 이천십 년식 모닝을 구매를 하셨었습니다. 지금은 여기 또 발전을 해가지고 리포트를 아예 발급을 하고 있어요.
아.
어플로도 드려요. 좀 많이 발전이 됐습니다. 잘 타셨습니까?
너무 잘 탔고요.
아,
엔진오일 교환만 하고 있다가 정비소 들어갔는데 거기서 이제 차를 완전히 예쁘게 다 뜯어놨더라고요.
음.
그래서 생각나는 건 누구다?
아.
빡집 생각이 나서.
<laughs> 오늘 고객님께서 오신 목적은 총 두 가지입니다.
네.
첫 번째가 이제 기존에 저희한테 구매하셨던 모닝 차량 처분, 두 번째가 이제 벤츠 씨엘에이 차량이 있는데 이제 견적 겸 수리 받을 게 있는지 점검 겸 한번 오신 상황입니다. 그래서 차량을 실질적으로 나가서 보면서 가감 없이 설명드릴게요. 네.
또 저희도 다른 데 의뢰하지 않고 바로 부산카로 왔기 때문에 얘기해 주시면 저희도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비교를 해보고 오십시오. 비교를 해봐야 아, 이 친구가 진짜 잘해주네.
아, 네.
십만 원, 이십만 원 더 주네? 어, 근데 그런 건 안 됩니다.
아, 네.
말도 안 되는 금액에 헤이딜러에서 일억 나왔는데 너가 일억 천에 사라!
<laughs> 음.
이런 거는 안 되죠, 여러분들. 그런 건 안 되고, 실례지만 하시는 일이 여쭤봐도 될까요?
아, 보통 기관, 학교라든지 기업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리더십 교육이라 커뮤니케이션 교육.
네네네. 네.
어,
아, 딕션도 다르고요. 편안한 눈 맞춤.
어, 저 부산카 면접 보러 <laughs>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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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냐면 제가 상담 응대를 되게 많이 하잖아요.
아,
저 같은 이제 길바닥 출신들은 막 가방에 못 입고 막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다 하거든요.
네.
고객님께서는 진중하고 여기가 지금 부산카가 고객님 것 같아요, 지금. 차 한번 보러 가시죠.
네.
네. 폐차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처분을 원하는 차량 일 호 차량이 바로 뉴모닝입니다. 최근에 이 차량이 이슈가 좀 있었잖아요.
네.
어디 카센터에 입고를 했는데 어떻게 된 거죠? 음.
일단 이제 상태가 심각한 것 같다.
음.
엔진까지 하면 한 백오십이 될지 모른다.
어, 어, 폐차 금액을 얼마를 불렀나요?
오십을 부르셨고 거기서 저희가 뜯는 비용 십만 원, 조립하는 비용 십만 원, 그래서 삼십을 저희에게 주시겠다라고 하셔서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아, 그렇게 해서 삼십을 주겠다. 네네네. 어.
매입을 해도 삼십을 주고.
사실 공인비가 그렇게 비싼 거예요. 아, 비싼 거죠.
비싼 거예요?
아, 고객님이 부담 안 할 거예요.
네.
저희가 주고 들고 왔어요.
아, 네네. 아.
왜 들고 왔냐면 저는 이 내용을 좀 착각을 했던 게 폐차비로 삼십만 원만 준다라고 얘기를 한 걸로 저는 인지를 했어요.
음.
그래서 아니 모닝이라도 폐차비가 오십만 원 이상 나오는데 삼십만 원만 준다고? 나머지 돈을 먹겠다는 건가?
아.
이런 생각을 좀 했었고, 폐차면 폐차했지 뭔데 매입을 한다고 하지? 라는 조금 생각을 했는데 오해가 좀 풀린 것 같아요. 어, 최근에 수원에서 고객님이 저한테 차를 사러 왔거든요.
네. 네.
그 차를 팔아야 된대요. 아, 그러면은 구십만 원에 매입을 해서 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제가 주고 매입을 했어요.
음. 네.
지금 폐차 오십만 원 손해봤습니다.
아.
예. 약간 하나의 밈이 된 게 고객님들이 폐차장 가기 전에 부싼카 들렸다 가는 것 같아요.
아.
폐차장 가기 전에 부싼카 한번 찍었다가 어?
아, 저는 그건 아닙니다.
하고. 예.
아닙니다.
뭐 그렇습니다. 원래 상태가 안 좋으셨다고 하니까.
네.
요게 첫 번째 차량이고, 두 번째 차량이 이제 벤츠 씨엘에이 차량입니다.
음.
요 차량이죠.
네, 맞습니다.
예. 요 차량은 언제 구매를 하셨었나요?
이천십육 년 칠월에 구매를 했어요.
그 당시에 얼마에 구매를 하셨습니까?
제가 육천만 원이었던가?
아, 새 차로 구매를 하셨었어요.
예.
구 년 정도 된 거네요.
그렇죠. 만 구 년.
음, 생각하는 희망 가격이 있으십니까?
그거를 잘 모르겠어요.
네.
제가 정말로 검색을 해봤다면 뭐 여기서 한 삼천, 오천 부를 수도 있지만 <laughs> 정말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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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입니다.
네. 네네네네네. 아, 삼천, 오천은 죄송하지만 아, 아, 너무 베팅이 세게 들어옵니다.
정말로.
근데 이게 또 그런 게 있잖아요. 구매자 입장에서는 차량을 샅샅이 잘 봐줬으면 좋겠는데 판매할 때는 좀 대충 봤으면 좋겠다.
네. 응.
맞잖아요. 막 제가 흠 잡아내고 저게 막 긁혀있고 휠기스 있고 이러면 사실 기분이 별로 안 좋잖아요.
어, 예. 기분 안 좋고 이제 가다가 이제 갈 수 있죠.
아. <laughs> 흐린 눈 할게요. 흐린 눈. 예.
네, 네.
저 어떤 작업하고 계세요?
작업이 들어갔는지 이제 도막 측정을 하고.
네. 아, 어떻습니까? 들어갔습니까?
어, 지금 큰 문제는 없습니다.
그럼 말씀드리자마자 여기 휠기스가 살짝 보이네요.
수치도 다 이제 정상 범주 안에.
예, 이건 제가 냈어요.
예. 어, 여기 군데군데 이제 또 칠도 벗겨지고 요것도 이제 끓기고.
예, 어, 벗겨졌나요? 아, 예, 이건 이런 거는 컴파운드인가?
예.
그걸로 지워진다.
아, <laughs> 금액 빼려고 잡은 거 아니에요.
아, 네네.
예, 혹시라도 오해하시면 안 돼요.
네네.
근데 또, 예, 어, 예.
예, 아, 그렇네요. 잘 보시네요.
<laughs> 그때 신차로 구매를 하셔서 계속해서 쭉 타고 다니셨던 차량이에요?
네.
정도 많이 드셨었겠네요.
엄청 들었죠. 그리고 엄청 소중한 아이고, 이름도 벤친이고, 여자아이고, 이 차에 아주 중요한 큰 장점이 있어요.
어, 네네네. 벤친이, 아, 네. 네. 뭡니까?
동전 놔두는 곳 있죠. 뒤로 제 발찌가 넘어갔어요. 금발찌가.
금, 금이에요?
진짜로. 어, 금발찌가 넘어갔어요.
살다 살다가 금발찌 옵션은 처음 들어봤는데 제일 매력적인 옵션인 것 같아요.
네. 어느 차에도 없을 거예요. 여기, 여기.
어디 들어갔습니까? 사실 찾을 수 있어도 찾을 수 없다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차량을 우리 매입 부장님이 지금 보고 계시거든요.
네.
그 다음에 금발찌 꺼낼 수 있는지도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괜찮다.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관심이 있다라고 하시면 다이렉트로 연결을 좀 시켜드리고 싶을 정도로.
전 결혼해서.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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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를, 차를.
아니요. 차를 연결해.
아이, 그럼요. 아이, 큰일 나죠.
아, 맞아.
중매는 안 섭니다, 여러분들.
네.
이게 매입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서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있는 그대로.
일단은 뭐 키로수 대비 상부에서 누유는 안 보이네요.
아, 예.
일단은 오일팬에 살짝 묻어 있어요 지금.
아,
그래서 요거는
음.
여기, 여기 보이시죠?
한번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 엔진 오일은 깨끗하네요.
음. 예, 예.
냉각수도 흐른 자국도 없고 피부 조인트도 안 터지고 한 편이고,
와, 깨끗하긴 하다. 연식 비해서 진짜 깨끗하네.
이제 막 크랙 가기 시작했죠.
Flexible joint라고 하는 곳인데 쩍쩍 갈라집니다. 고무라 가지고.
아, 이게 갈라지는 거예요?
네,
네, 여기 보시면
아,
크랙이 생겨요.
크랙이 생겼죠.
오.
얼마 안 한
요거 한번 보시겠습니까?
아, 예.
저기 삐져나온 거 보이시죠, 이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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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요거요? 이거 기름인가요?
네네네, 기름이에요. 그게 터져서 이제 삐집고 나오는 거예요.
아.
보시면은 턱이 조금 많이 많이 생겼어요.
네.
여기 보시면은.
아, 그러네.
음.
예, 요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 패드는 많이 남았는데 이 턱이 그 센서를 잘라버려요.
네. 네.
메시지가. 예.
경고등이 그래서 계속 뜨는 거구나.
예, 예.
음.
신차 뽑고 지금까지 아마 교환을 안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 그쵸.
예.
패드는 교체하셨던 기억이 나십니까?
패드는 제가 강아지 패드는 <laughs> 죄송합니다.
네. <laughs> 잘하신다.
근데 아마 벤츠에서 저희가 가면 어드바이저께서 뭐 이렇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
네네. 그죠? 네네네. 음.
같이 살고 있는 분한테 연락을 하셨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너무 남편 같, 남의 편 같으니까 내 편, 내 편 안 같아서 또.
네네네. 네. 보통 남편이라고 하지 않나요? 네. 아. 아, 그쵸. 예. 예.
편 해주십니까?
네? 아, 저는, 예. 정비장님 또 행복하시죠?
아.
<laughs> 정비장.
아, 행복합니다.
<laughs> 요거는 편집 없이 그냥 그대로. 입니다.
지금 뭐 하고 있는 작업인가요?
지금은 사람으로 치면은 엠알아이 엑스레이 찍는 거예요.
어, 그럼 비싼데? 아, 공짜로.
공짜입니다. 아, 이건 공짜예요.
꼼꼼히 해주세요.
음, 네. <laughs> 아니, 정비장님, 근데 여기 안에 금발찌가 들어갔대요.
예.
그 덮개 안에요.
잘 쓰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꺼낼 수 있나요?
아, 아, 예.
그 반띵, 반띵 하는 거는 고객님
아, 예.
이 안에 있기는 한 건가요?
아.
죄송한데 좀 빠져주시겠습니까? <laughs> 저희 지금 반띵하는 얘기를 좀 해야 되니까.
아,
한 돈이면 지금 십몇만 원 하지 않나?
어, 아, 뭐랍니까? 지금 순금이 팔십만 원 가까이 하시고.
아이, 그러면 이 얘기가 달라지지. 아, 다시 합시다.
저, 저기 없습니다.
다시 하시죠.
이 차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아까 그 폐차하는 모닝에.
<laughs> 아니, 무슨 소리세요?
일단은 성능상에는 아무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
네, 진짜.
감사합니다. 바쁘신데 그럼 제 차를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저 금을 빼야 되니까.
아, <laughs> 일단은 씨엘에이부터 일단 정리를 해야 되니까 금액을 얼추 계산을 해놨을 거거든요.
네, 네, 네. 아,
저 차량 사고가 어떻게 됩니까?
완전 무사.
완전 무사고.
아.
아니요, 얼마 전에 뒤에서 한번 쿵 부딪혔어요.
네. 이게 앞뒤 범퍼는 사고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예.
표정이 굉장히 밝아지셨어요. <laughs> 아, 너무 말해주셔서 감사해요.
네네.
근데 이제 고객님들이 생각하실 때 구매를 할 때는 앞뒤 범퍼를 무사고 차량이라고 하고 판매할 때는 사고 차량이라고 잘못 속아서 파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앞뒤 범퍼는 백 번 교환해도 무사고 차량으로 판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아, 네네네.
그리고 이 차량 시세가 얼마 정도 형성돼 있죠? 네.
씨엘에이가 이제 판매되는 시세는 이제 천삼백만 원에서 천사백만 원.
아, 생각보다, 아, 그 하기서 십 년을 탔으니 사실 충격입니다.
네. 그래도 너무 충격이죠. 중고차 매매 단지에 판다고 했으면 얼마 정도에 팔 수가 있는데?
예. 저희가 아닌 이제 그냥 중고차 상사에서 매입을 진행하게 된다고 하면 이제 천백만 원에서 천백오십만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고객님 차량은 거의 쌤쌤이에요. 휠기스가 많은 대신에 타이어 상태가 너무나도 좋고 시트 내장재 관리를 너무 잘해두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금액 방어가 좀 되는 편입니다.
네.
아니면은 감가가 좀 많이 됐었을 거예요. 저쪽으로 이제 돌아가시죠. 어떠셨습니까?
차를 깨끗하게 썼다는 것만으로도 이 차를 계속 탈지 아니면 다른 차로 매입을 할지에 대한 고민이 조금 있었는데 그게 조금 정리가 된 것 같아요.
네네네네. 네네네. 아, 좋습니다.
좋았습니다.
일단은 판매는 보류하는 걸로.
보류해서 생각해보고 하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혹시라도 어디다가 팔더라도 이 차 안에 보물이 숨겨져 있다.
네. 어, 그렇, 음.
보물선이 아니고 이게 보물차다. 하는 재미가 또 있지 않습니까?
네.
아, 아 진짜 없을 거예요. 아마 영상은.
어, 빠지면은 일로 떨어질 건데.
팔찌가 없어요. 지금은 안 보이네요.
우리 피디님 얼굴이 예, 거짓말 못하는 관상이셔서.
네.
예.
아, 오늘 소고기 잘 먹겠습니다.
네, 아,
<laughs> 그리고 이제 남은 차량이 모닝인데 저희가 검수를 한 결과 저희는 이제 공인비가 안 들어가거든요.
음.
수리 비용이 한 육십만 원 정도 들어갈 것 같아서 이거는 고객님의 판단에 따라 맡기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폐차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네, 폐차로 그냥 결정할게요.
예.
네.
예, 폐차로 하시면은 오십만 원에 견적 받으셨잖아요.
네.
그거보다 최대한 더 많이 나오는 데서 받아서 그대로 고객님 통장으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그렇게 하도록 하고 오늘 방문해주신 소감 한마디 해주시면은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진짜 부싼카 덕분에 오래된 차를 정비해본다는 게 부산카가 아니었다면 사실 어려웠을 것 같고요.
네. 네.
우리 박진우님 뿐만 아니라 우리 피디님 그리고 여기 계신 모든 직원분들 잘 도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네네. 네. 네.
부산에 살아서 감사하고 부산카가 있어서 더 행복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아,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비록 거래는 못했지만 이제 폐차까지는 도와드릴 거고 당연히.
네네.
그리고 다음에 무슨 일이 있더라도 한번 들려주시거나 찾아주시면은 어떤 거라도 뭐 수리 관련된 거, 수출, 폐차 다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고객님은 돌아가셨고, 어? 놀면 뭐하니? 와. 와. 근데 눈물 날 뻔했다 진짜로. 편지를 적어주셨어요. 부싼카 진우님 결혼 진짜 축하드려요. 아내분께 가끔 요리해주며 늘 사랑받고 존경받는 멋지고 건강한 남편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하세요. 용용. 와, 진짜 말 장난 아니게 이쁘게 하신다. 와, 나 진짜 이거 너무 너무 감동입니다. 와, 신혼이라고 그릇을 책 앞에만 제외하고 이제 와이프 보고 열심히 요리하라고 하겠습니다. 집에 가서 밥상 먹고 싶은데 어플 밥상이 없습니다. 요리책부터 주고 요리 좀 하라고. 아, 이거는 제가 이것까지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냄새는 왜 맡으시?
아, 페브리즈 뿌렸나 하셨어.